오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우리 십칠 절 다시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이제 오늘 열왕기 성경공부 마지막 다섯 번째 마지막 시간이고 또 본문에서 제가 열왕기하 육 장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어, 시간이 없어서 제가 이제 이 삼 절만 간단히 읽었는데 이제 앞, 전후 앞뒤를 좀 내용을 좀 아셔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이제 열왕기에서 계속 우리가 공부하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매를 준비하시죠. 그 몽둥이를 준비하시는 수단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주변 나라 국가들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는 겁니다. 오늘 나오는 아람 나라도 그 중에 한 나라죠. 아람이라고 하면 이제 그 당시 수리아라고도 하고 오늘날 시리아를 생각하시면 되죠. 이 아람 나라 군대가 이제 이스라엘을 치려고 준비를 하는데 아람 왕이 이제 기습을 하려고 군사 회의를 딱 해서 우리가 언제 이스라엘을 어느 쪽으로 가서 쳐서 공격해서 이스라엘을 치자라고 작전 회의를 딱 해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누가 그걸 다 알려주냐면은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다 가르쳐 주시니까 엘리사는 다 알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줍니다. 언제 어디에 아람 왕 군대가 이쪽으로 치러 올 거니까 왕 그쪽으로 가지 말고 대비를 하고 군대를 막게 하라고 알려줘요. 그러니까 아람 왕은 몰래 가서 군대를 끌고 와서 치려고 하면 어느새 이스라엘 군대가 와서 딱 막고 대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런 일이 계속 반복되니까 이제 아람 왕은, 야, 우리 중에 누가 간첩이 있다, 첩자가 있다, 우리가 회의하는 것을 어떻게 이스라엘에 다 아느냐. 그때 그 아람 왕의 신하가 얘기하죠. 왕이 아니로소이다. 이스라엘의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는 왕께서 침실에서 하는 얘기까지 다 지시를 받는 그런 놀라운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람 왕이 깜짝 놀라는 거죠. 그런 일이 있어? 아, 그렇다면 우리가 이스라엘을 이기기 위해서는 그 엘리사를 잡아와야 되겠다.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이스라엘에 있는 동안에는 우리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구나. 그래서 엘리사가 있는 곳을 알아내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도단입니다. 도단. 왕에게 아뢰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그래서 아람 왕이 이제 말과 병거들을 이제 엄청나게 보내요. 누구를 잡기 위해서요? 엘리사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밤새도록 엘리사가 사는 지역을, 성을 말과 병거들이 에워쌉니다. 엘리사 한 사람을 잡으려고. 아침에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겠죠? 사환이 딱 일어나서 보니까 큰일 났어요. 온 천지가 지금 적군으로 에워싸이는 거예요. 너무나 큰 충격과 두려움에 떨면서 이 사환이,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그랬더니 엘리사 선지자가 너무나도 태연하게, 두려워하지 마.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아. 사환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아니, 우리는 아무도 없는데, 적군들은 우리를 에워쌌는데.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말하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오늘 제가 제목으로 삼았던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 찼더라. 오늘날 우리의 세계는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로 나눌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우리는 보이는 세계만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의 차이점은 그거예요. 우리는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다. 보이는 세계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대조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보이는 것만 믿는 사람과 보이지 않는 것도 믿는 사람의 차이. 성경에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보는 것들만 믿고 따라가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날도 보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다 구원을 받을까요? 분명히 알곡도 있고 쭉정이도 있습니다. 가라지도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사환에게 엘리사가 눈을 들어서 눈을 열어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죠. 근데 그 다음 절에 보면 또 대조적으로 이제 그 아람 왕의 군대를 향해서는 엘리사가 뭐라고 하냐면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한쪽은 눈을 열어주세요라고 기도를 하고 한쪽은 눈을 어둡게 해달라고 대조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눈이 어두워진 아람 군대는 우왕좌왕하다가 엘리사가 그들을 끌고 어디로 가냐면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한가운데로 끌고 가버립니다. 눈이 어두워지니까 그 많은 군대들도 이렇게 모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는 것만 따라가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의 현실을 보면서 아이고 나 큰일 났네, 나 이런 문제가 많은데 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면 믿음이 있을까요? 없는 사람일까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죠. 믿음 있는 사람은 보이는 세계보다도 보이지 않는 세계를 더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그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진 것처럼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은 그 믿음, 하나님이 아들을 바치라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히브리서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이삭을 바쳐도 다시 살릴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눈앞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믿어요. 눈에 보이는 것만 믿어요. 그리고 우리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이 사환이 눈을 들어서 딱 보니까 적군들만 에워싼 줄 알았는데 더 많은 숫자의 하나님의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가 쫙 둘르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불말과 불병거 어디서 또 나오죠? 구약성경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구약성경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참 재밌거든요. 불말과, 불말과 불병거가 어디에서 나올까요? 엘리야 선지자를 하늘에 올리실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하늘에 올리실 때요, 불말과 불병거, 회오리 바람 가운데서 엘리야를 하늘로 들어 올리십니다. 그 권능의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 주변에도 여전히 존재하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선생님 하늘에 올라가셨으니까 이제 우리는 끝났네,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없네. 아니에요. 그 엘리사를 들어 올리셨던 불말과 불병거가 여전히 엘리사 주변에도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볼 줄 아는 게 믿음입니다. 그걸 보지 못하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기에 또 한 가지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요, 지금 엘리사가 있는 지역이 어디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아까 어디라고 그랬죠? 도단이라고 그랬죠. 도단. 이 도단이 또 구약성경 어디에서 나온지 아세요? 창세기 삼십칠 장. 무슨 장면이죠? 제가 요새 주일학교 아이들하고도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죄송합니다.
요셉이 자기 형들을 만나러 가요. 아버지 심부름으로. 내 형 양떼를 돌보는 형들에게 한번 가봐라. 그래서 세겜이 있다고 해서 믿고 가는데 세겜이 없어요. 그래서 막 헤맬 때 어떤 사람이 알려줘. 네 형들 도단에 있어. 그래서 요셉이 형을 만난 장소가 도단이에요. 히브리어로 도탄이라고 하는데, 근데 그 도단에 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야, 저기 꿈꾸는 자가 온다. 구덩이다 집어넣자. 저 꿈이 이루어지는가 한번 보자. 그 형들의 미움을 받은 요셉을 잡아서 구덩이다 넣어서 구덩이에 갇혔다가 큰 위기를 당한 요셉이 있던 장소가 바로 도단입니다. 도단은 히브리어로 두 개의 우물이라는 뜻도 있다고 그래요. 두 개의 우물. 그 도단이라고 하는 장소가 어떤 장소입니까? 요셉이 큰 환난, 죽음에, 절망에, 그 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는, 도단의 구멍에 빠질 수밖에 없는 절망의 구멍의 장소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사람이 눈으로 볼 때는 그 도단이라고 하는 우물 안에 구덩이에 빠진 요셉이 죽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그 속에 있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죠? 그 구덩이에서 나와서 노예로 팔려가고 광야길을 걸으면서 이집트로 가죠. 근데 나중에 애굽의 총리로까지. 지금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섭리 가운데 계획을 세우고 계세요. 근데 사람의 눈으로 보면 그 도단이라는 장소는 저주의 장소예요. 죽음의 장소예요. 광야로 가는 장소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걸 바꾸시는 반전의 하나님이시다. 거기가 도단이. 두 개의 우물이 있는데 여러분 어떤 실망과 좌절의 우물에 빠지시겠습니까? 죽고 부활하는 우물에 빠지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망과 좌절의 장소가 희망과 소망의 장소로 바뀌었어요. 죽을 것 같았던 장소가 부활의 장소로 바뀌었어요. 그 철부지 요셉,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채색을 들고 자기 모든 걸 다 맘대로 할 거라고 생각했던 철없는 요셉이었지만 그 도단의 구덩이에 빠진 이후로 요셉은 성숙의 계기가 됩니다. 광야의 길을 걷는 계기가 되죠. 거기서 요셉은 성숙하는 거예요. 요셉의 총리로 자라가는 과정으로 계기가 마련되는 거예요. 아버지 품에만 있었으면 항상 어린 요셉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계획하고 준비하신다. 무엇을요? 도단의 구덩이를. 하나님은 애굽 나라의 요셉을 미리 보내서 뭘 하시는 거죠? 장차 이스라엘을 애굽으로 보내서 육십만 대군으로 양성하기 위한, 배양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배양하기 위해서 그 당시 최강대국인 애굽으로 보내서 보호하시는 거예요.
최강대국이 애굽이었거든요. 거기서 자랄 때까지. 그래서 나중에 출애굽시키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오늘 여기 도단도 어떤 장소입니까? 적국에, 적군이 에워쌌어요. 그러나 그 장소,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보시니까, 열어주시니까 놀라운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게 채운 장소. 그곳이 바로 도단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왜 상황 가운데서 왜 흔들릴까요? 나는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흔들릴까? 나는 왜 이렇게 예수 믿는데 어려움이 닥치면 왜 나는 불안할까? 나는 왜 사정없이 흔들릴까? 무엇 때문일까요? 여러분, 우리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목적인가요? 우리 삶의 목적이 세상인가요? 하나님인가요? 우리 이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누리는 게 목적이라면 내가 세상이 형편이 나쁘면 우리는 쓰러져요. 왜 그게 목적인데 그것이 나에게 만족을 주지 못하니까. 내가 물질, 돈이 목적이면요, 돈이 나에게 없어지면 우리는 쓰러져요. 못 일어나요. 아, 돈이 나에게 없어서 어떡하지? 권력이 나에게 목적이 되면 어떨까요? 오늘날 우리 정치 현실을 보면 정치의 본질이란 게 뭡니까? 국민을 편안하고 더 잘 되게 하는 게 정치의 목적이죠. 그 수단으로 권력을 얻는 거예요. 그죠? 권력을 얻는 것은 수단이고, 수단, 권력을 얻어서 뭘 하는 거죠? 국민을 잘 살게, 나라를 잘 살게 하는 게 목적이. 수단이 권력이고 본질은 국가와 국민을 위한 거예요. 근데 오늘날 정치인들을 보면 뭐가 목적이에요? 권력 자체가 목적이에요. 저 사람을 몰아내야 그 내가 권력을 잡아. 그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안중에도 권력을 잡는 거예요. 내가 이 권력을 어떻게라도 유지를 해야 돼. 하니까 무슨 수단과 방법. 양쪽이 다 그 본질이 잘못된 거잖아요. 나라가 왜 혼란스러워요? 권력이에요. 그 권력은 하루아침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사람이 목적이다. 그럼요, 그 사람은 언젠가 나를 배신합니다. 우리 남편이 나를 지켜줄 거야? 우리 자식이 나를 보호해 줄 거야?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보세요. 언젠가는 남편이 나를, 아내가 나를 실망을 시킬 거예요. 자식이 나를 잘 해줄 줄 알았는데 그 자식이요, 내 기대를 충족시켜 줄까요? 우리의 목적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어야 돼요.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왜 흔들릴까요? 세상을, 사람을, 물질을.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환경이 어려워지면 우리는 바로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목적, 내 삶의 목적이면 비록 내 현실이 팍팍하고 내 현실의 어려움이 닥쳐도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죠? 하나님을 바라보죠.
또 내가 흔들리는 이유는, 이유는 또 한 가지 뭘까요? 하나님이 세상보다 더 작다고 느끼니까 그래요. 누가 더 크실까요? 우리 어, 성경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 계신 이가 누구보다 크다고요? 세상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왜 걱정하고 흔들리죠? 세상의 모든 문제가 더 커 보이니까. 누구보다? 하나님보다. 누구보다? 예수님보다. 그러니까 우리는 흔들리는 거예요. 똑같은 것을 보는데, 여러분 똑같은 것을 보는데 열두 정탐꾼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갔어요. 근데 똑같은 가나안 땅을 보면서 어떤 사람은 두려워서 벌벌 떨어요. 야, 우리는 저기 가면 죽어. 저 사람들은 네피림의 후손이고 아낙자손이야. 장대한 거인이야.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 우리 돌아가자. 근데 두 사람의 정탐꾼은 똑같은 걸 봤는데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먹이다라는 거예요. 신명기에 그렇게 써있잖아요. 민수기에. 똑같은 걸 보는데 한 사람은 벌벌 떨면서 우리는 죽었다. 근데 똑같은 걸 보면서 어떤 사람은 저건 우리 밥이다. 풍랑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는 주님 나도 걷게 하옵소서. 오라. 베드로는 뛰어내려요. 바다 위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바다 위를 걸었어요. 근데 바람을 바라보는 순간 어떻게 했어요? 빠져들어가요. 상황이 바뀌었나요? 상황은 전혀 안 바뀌었어요. 예수님은 바다 위를 걸어오시고 풍랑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한쪽에서. 똑같은 상황인데 걷다가 빠져요. 눈을 내가 어디를 보느냐의 관점이죠. 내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보느냐, 내가 눈을 들어서 세상을 보느냐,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바다 위를 걸을 수도 있고 바다에 빠질 수도 있다. 여러분 어디를 바라보시겠습니까? 누구를 보시겠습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잠깐 보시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는 게 믿음이에요. 내가 세상만 바라보면 흔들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려움이 닥치면 그냥 두려워하고, 어려움이 닥치면 우리는 왜? 하나님이 작아 보여. 이 문제가 더 커 보여. 근데 아까 우리 읽었죠. 누가 더 크시다고요? 하나님이 훨씬 더 크신 분이에요. 우리는 내가 간음한다, 내가 살인했다, 도적질했다 그러면 큰 죄라고 믿어요. 근데 내가 믿음이 없는 것은 별로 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유, 그거 뭐 내가 믿음이 없는데 하찮게 생각하죠. 근데 진짜 믿음이 없는 게 큰 죄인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영접하지 않는 거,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거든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만 한번 보실게요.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써있는지 시작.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는 걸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버림받은 자래요. 너희는 버림받은 자예요. 교회만 다닌다고, 예배만 참석했다고 택함받은 게 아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신 걸 모른다면 우리는 버림받은 자라. 얼마나 크고 무서운 죄입니까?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우리 다음 세대, 제가 계속 저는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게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모르겠어요. 저는 계속 그게 관심이 거기밖에 없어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우리가 보여줍니까? 야, 교회가 예수 믿어 하는데 그래도 현실이 중요하지. 그지? 그러니까 오늘 학원 가야 되면 예배 빠지고 교회 가지 말고 학원 가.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보다 좋은 대학교 하는 게 더 중요하지. 그럼 우리 자녀들은 뭐를 볼까요? 아, 우리 부모님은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중요하구나. 보이지 않는 세계보다 현실이 훨씬 중요하구나. 그걸 우리는 자꾸 심어주는 거예요. 주일날 잘 지키는 직장보다 돈 많이 주는 데로 가. 예수 잘 믿는 배우자보다 좋은 집안, 빵빵한 집안으로 결혼시켜야지. 우리는 입으로는 우리 자식 예수님 잘 믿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하는데 실제로 삶에서 우리가 자식들에게 무엇을 보여주냐는 거죠. 저는 많이 실패했어요. 저부터. 이런 말씀을 드리는 저부터가 참 부끄럽습니다. 제 자식들도 여기 있지만 내가 어떻게 우리 자식에게 무엇을 보여줬나. 여러분, 내 삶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걸 믿으십니까? 그걸 믿어야 돼요. 내 삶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걸 믿는다면, 아, 나는 이대로 끝나고 죽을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선하심, 그 선하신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가 있다는 걸 믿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도단의 구렁에 빠질 때도 있고 지금 내가 광야의 길을 걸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나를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의 작정하신 계획이 있을 거야. 그걸 믿는 게 믿음이죠. 우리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 언약을 항상 지키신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문제가, 우리는 내 앞에 어떤 문제만 해결되기를 바라요. 아, 지금 당장 이거 큰일 났네. 이것 좀 빨리 해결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내 삶에 어떤 문제가 해결된다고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건가요? 이 문제 해결되고 나면 또 다른 문제 없을까요? 근데 우리는 항상 눈앞에 활딱활딱 요거만 요거만. 제가 어제도 차로 심방가면서 우리 장로님 한 분하고 차 안에서 그런 말씀을 나눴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우리 요즘 젊은 애들 결혼을 안 하려고 그러고 애도 안 낳으려고 그런다. 참 저도 자식 두니까 걱정이 많아지더라고요. 근데 자식이 결혼을 안 하면 안 해서 걱정. 근데 하면 걱정 없을까요? 하면 또 걱정이에요. 자식을, 손주가 안 생기면 안 생겨서 막 걱정. 근데 손주 낳아보세요. 그럼 걱정이 없을까요? 손주 낳으면 그때부터 걱정 시작이에요. 이게 우리 인생의, 인생이잖아요. 끝없이 걱정 또 걱정. 그러니까 우리는 이 걱정, 걱정을 하면서 그때그때를 막 해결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말고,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는 뭐죠? 그 걱정을 없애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은혜가 가장 큰 은혜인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아무리 걱정이 많고 아무리 세상에 문제가 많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게 믿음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만 안 보고 맨 세상만 바라보고 눈앞에 있는 당장의 걱정. 누가 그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요. 광야에서 홍해바다 막히니까 막 난리치고 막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바다 갈라주니까 그 다음에는 또 가다가 뭐예요? 물 없으니까 또 금세 원망하고, 물 해결해주면 그럼 또 뭐예요? 그 다음 가다 뭐 고기 없다고 또 원망하고, 뭐 광야에서 계속 그 앞에 있는 사건만 허더허더. 아, 홍해바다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홍해바다를 가르신 하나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구나. 우리 함께 하신 하나님의 작정하신 뜻이 있구나. 그걸 믿는다면 지금 물이 없어도, 지금 먹을 것이 없어도 낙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이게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저는 진짜 저부터도 우리 자식들에게 이런 것을 물려줬으면 좋겠다. 세상을 물려주지 말고 예수를 물려주자. 내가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우리 자식들이 믿음을 이어받지 못해.
성경도 마찬가지죠. 성경도 우리가 성경도 제가 성경 공부를 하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눈을 열어서 넓게 봐야 돼요. 좁게 보지 말고. 계속 제가 성경 공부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잖아요. 좁게 보지 말고 넓게 보자. 하나님의 큰 그림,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거대하게 흐르는 하나님의 섭리 계획이 있어요. 그 큰 줄기를 보면 우리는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아요. 아, 이거 이 또한 지나가리 아무것도 아닌데. 네, 시간이 또 너무 많이 설교를 제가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성경을 볼 때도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야 되고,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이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 누구라고요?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은, 작정하신 뜻은 나에게 있다. 지금 당장 눈앞에 것만 보지 말고 멀리 눈을 들어서 보면 눈앞에 있는 어떠한 현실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 현실을 넘어 역사하시는, 바람에 바람만 보고 빠져들어가는 베드로처럼 되지 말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자. 죽으면 죽으리다. 죽는 게 하나님 뜻이면 죽겠습니다. 그럼 뭐가 더 두려울까요? 살아도 주의 것, 죽어도 주의 것.